안녕하세요. 저는 퍼씰수학학원 전임 강사 이주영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도에 시행된 진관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할게요. 모든 문제를 다 풀진 않을 거고 주요 문항, 세 문항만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해설 강의 시작하기 전에 문제는 다 풀어봤나요? 문제는 어땠어요? 좀 쉽지 않았나? 네. 이게 실제로 인근 고등학교들이랑 비교했을 때 이번 2022년도 진관고 시험이 다소 평이하게 출제되었다. 그러니까 문제를 다 봐도 그렇게 낯설거나 뭐 그런 흔히 말하는 킬러 문제, 그런 모의고사형 문제는 거의 출제되지 않았고요. 평소에 뭐 교과서나 시중의 문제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익숙한 문제들 위주로 출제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자, 시작하기 전에 이거 잠깐만. 만약에 이 문제를 풀었는데 본인은 이 시험이 그렇게 쉽지 않았다, 다소 어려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기출문제를 연습하는 것보다 시중의 문제집이나 뭐 교과서들에서 대표 유형들을 집중적으로 반복 연습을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시험이 좀 쉽게 느껴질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어지간한 대표 유형 문제들은 다 다룰 수 있다. 그런 학생들은 진짜 본인이 고득점을 원한다면, 1등급을 목표로 한다면 이 정도 되는 문제들만 풀기에는 좀 아쉬워요. 모의고사 기출문제, 그러니까 특히 킬러 문제들을 위주로 많이 연습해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문제 풀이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네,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풀어볼 문제는 11번 문제가 되겠는데, 어때요? 전형적인 복소수의 진입판별 문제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Z를 주어주고 Z라는 복소수를 주어주고 그 Z에 대한 조건을 이렇게 제시하는 거지. 여기서 제시한 조건은 Z세제곱은 실수이다 라는 조건이에요. 그럼 어때요? Z세제곱이 실수이다 라는 조건을 보자마자 아, 그렇다면 Z는 어떠어떠한 조건을 가진 복소수겠구나 라는 게 한눈에 들어오지 않죠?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 상황을 Z세제곱이 실수이다 라는 상황을 식으로 먼저 정리하고, 그래서 A와 B에 대한 조건을 먼저 정리한 후에 기역, 니은, 디귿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Z세제곱 바로 계산해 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A 플러스 BI의 세제곱 해주시면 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i 플러스 3abi 제곱 맞죠? 그리고 플러스 b 세제곱 i 세제곱입니다. 정리해봅시다. 실수 부분끼리 먼저 해볼까? A 세제곱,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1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ab, 미안해요. 여기 제곱이죠. 미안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3ab 제곱, 그리고 이 녀석이랑, 자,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얘가 마이너스 b 세제곱 되지 않아요? 아, 다시 마이너스 b 세제곱 i 되지 않아? 그러면 뒤에 있는 거 정리해서 어떻게? 마이너스 b 세제곱 i. 그래요. 그래서 이거 둘 허수 부분 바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묶어볼까? 3a 제곱 b 마이너스 b 세제곱 괄호 닫고 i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지? 자, 그래서 z 세제곱이 실수라고 하지 않았어? 어떤 복소수가 실수라면, 실수라는 것은 어때요? 허수 부분이 0이라는 거 맞지? 그치? 얘가 0이래. 아하. 자, 그러면 얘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그러니까 b로 한번 묶어보면 어떻게 돼요? B 괄호 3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0 이렇게 되지 않아? 맞지? 자, 끝까지 가요. 그러면 얘가 0이라는 것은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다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문제 조건 잘 읽어보시면 A랑 B는 0이 아닌 실수라 그랬어. 아, 얘가 0이진 않다는 거야. 즉, 이 녀석만 0이라는 거지. 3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다. 정리해 주시면 b제곱은 3a제곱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럼 뭐야? 둘 중 하나 아니야? 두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지 않아요? 어떻게요? 그러니까 b가 루트 3a랑 똑같거나 아니면 b는 마이너스 루트 3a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자, 잘 봐요. 잘 봐요. B제곱은 3a제곱이다를 정리해보니까 이거 혹은 이걸 수 있다는 거야. 맞니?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건 뭐냐면, 그러니까 보통 좀 쉬운 문제는 이렇게 정리했을 때, 아, 그래서 뭐 A는 B랑 같다, 아니면 뭐 A는 마이너스 B랑 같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거 혹은 이거, 그러니까 두 가지 상황이라는 거야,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하는 Z가 한 가지만 있다는 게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 기역, 니은, 디귿 조건들 중에서 맞는 것을 찾으려면 이 조건일 때도 맞으면서 동시에 이 조건일 때도 들어맞는지를 전부 다 확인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조건은 맞는 조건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지금 정리가 됐죠? 이렇게 이거 혹은 이거다. 그러면 자, Z를 바로 정리해 볼까요? 자, 여기에서 Z는 어떻다는 거야? A 플러스 루트 3AI다. 혹은 A 마이너스 루트 3AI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문제를 시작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좀 지우고 시작할게요. 자, 그럼 기역부터 봅시다. 자, 기역. Z세제곱 바는 실수이다. 선생님은 이 조건이 조금 아쉬웠어요. 아쉬웠다는 게 뭐냐면, 만약에 그러니까 이거 혹은 이거를 각각 세제곱하고 직접 켤레복소수까지 씌워서 직접 실수가 되는지를 확인해서 풀었다면 미안하지만 그건 썩 좋은 풀이가 아니었어요. 자, 켤레복소수의 성질 중에서 쭉 스캔해보자면 그런 거 있지 않았어? 주어진 복소수가 실수라면 그 복소수에 켤레를 씌우더라도 무조건 실수이다라는 부분이 있었지? 그치? 그러니까 뭐야? 얘가 실수면 켤레를 씌웠을 때 그냥 당연히 실수다. 실험해 볼 것도 없다는 거지. 그래서 기역은 무조건 맞는 거예요. 오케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개념을 적용해서 좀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거야. 자, 그럼 니은부터 보죠. 니은. Z-Z 바는 2a다. 이거 Z 바까지 다 적어놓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Z가 A 플러스 루트 3ai라면 그때는 Z바가 A 마이너스 루트 3ai가 되겠고, 그리고 Z가 이렇다면 Z바는 A 플러스 루트 3ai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진짜 시작해봅시다. 자, 니은. 니은. Z 마이너스 Z bar. 자, 여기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벌써 틀리지 않아? 응. Z 마이너스 Z bar 해보시면 2 루트 3ai 나오는데요? 그치? 얘가 당연히 2a랑 같지 않죠? 벌써 틀렸어, 벌써. 그러니까 이렇게 실험해도 맞아야 되고 이렇게 실험해도 맞아야만 니은이 맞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틀렸어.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디귿 보도록 하죠. 디귿, 디귿. Z 곱하기 Z 바는 2a 제곱이다. 확인해 볼까요? 이거 곱하기 이거 해주시면 미안해요. Z 곱하기 Z bar. 그럼 A 플러스 루트 3ai 곱하기 A 마이너스 루트 3ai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지? 자, 그럼 합차 공식으로 a제곱 마이너스 3ai 제곱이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이고, 맞아? 그럼 어때요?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a제곱 플러스 3a 되는 거 볼 수 있죠? 맞지? 응. 지금 z를 이렇게 설정해놓고 z바 이렇게 해놓고 합차 공식으로 해봤단 말이야. 근데 어때요? 2a제곱이랑 무조건 같다? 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뭐야, 벌써 틀렸네. 그치? 그리고 실제로 해보면 알겠지만 이렇다고 가정해놓고 풀어도 똑같이 틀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디귿도 틀렸다. 답은 기역해서 1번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이렇게 진입판별, 복소수의 진입판별 문제를 다룰 수 있겠다고요. 그러니까 Z에 대한 조건을 제시해주고 그거를 식으로 이렇게 전개해보는 거야. 전개해서 아, 그럼 Z는 이렇게 생겼거나 혹은 이렇게 생겼구나 를 통해서 세팅을 해놓고 각각 이 조건에 맞게, 이 세팅된 조건에 맞게 각각 기역, 니은, 디귿이 맞는지 각각 확인해보면 되는 문제였어요. 좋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은 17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세로가 1이고 가로가 2짜리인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사각형 ABCD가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꽉 채워서 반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문제 보시면 호 BC, 이 호 BC 위 어딘가에 점 P가 있다는 거야. 한 이쯤에 있다고 해볼까요? 이렇게 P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AB에 내린 수선의 발, AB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 해서 여기를 P라고 하고, 그리고 AD에 내린 수선의 발, 미안해요. Q죠, 이거? Q. AD에 내린 수선의 발은 R이라고 하자라는 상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직사각형 AQPR의 둘레 길이가 5일 때 직사각형 AQPR의 넓이, 즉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본 거 맞지? 그치? 우리가 활용 문제에서 이런 경우 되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직사각형의 뭐 넓이, 둘레 이런 걸 언급하면서 결국에 가로와 세로를 전부 다 미지수로 설정해서 풀어내는 문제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놓고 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문제에서 이 직사각형의 둘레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이 둘레가 5라고 알려준 거 맞지? 그러면 A 플러스 B는, 즉 가로 더하기 세로는 2분의 5다 라고 이렇게 바로 적을 수 있는 거 맞지? 자, 계속 봐봐요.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게 지금 이 직사각형의 넓이 아니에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어. 그러니까 AB를 물어본 거야.
감이 오지 않아? A 플러스 B를 알려주고 그래서 A, B를 물어본다. 이거 뭐예요? 전형적인 곱셈 공식 활용인 거야. 곱셈 공식. 그러니까 딱 이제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이거 말고 또 다른 성분 하나를 구해서 곱셈 공식 이용해서 얘 구해주면 마무리가 되겠지? 맞지? 자, 잘 보세요. 언뜻 보기에 문제에서 알려준 정보를 다 쓴 것 같아. 둘레의 길이가 5다. 그 다음에 아무리 찾아봐도 추가로 알려준 건 없어 보여요. 하지만 잘 봐요. 이 원이라는 녀석은 우리가 앞으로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계속 수학 문제 풀면서 계속해서 나오게 될 텐데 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사실 원의 정의가 뭐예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모든 점까지의 반지름이 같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치? 그러니까 보조선을 항상 얘들아 습관적으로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보조선을 항상 그어주도록 하세요. 즉, 이 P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P에서 이렇게 찍어 내리면서 어떻습니까? 직각삼각형을 하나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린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즉 이 모든 변의 길이에 대해서 전부 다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 방금 얘기했지? 원은 모든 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으로서 똑같다. 그럼 어때요? 이 길이도 이 반원의 반지름이니까 1이라고 할 수 있겠지. 맞아요? 아, 느낌이 오네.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 표현해가지고 피타고라스로 정리해주면 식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맞습니까? 자, 봐봐요. 이 길이 어떻게 되니? 전체 이게 1인데 이만큼이 B였지? 오케이. 그럼 여기는 1-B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여기 길이 잘 보세요. 여기 길이 잘 보시면 이 전체가 2짜리인데 그럼 이 길이가 1인 거 맞지? 이만큼의 길이가 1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만큼 A가 되겠고, 즉 1-A가 되겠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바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작해 볼까요? 1-b의 제곱 플러스 1-a의 제곱은 1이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로 묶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1 더하기 1에서 2는 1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정리한 거야? 곱셈 공식 형태로 만들려고 한 거지. 그리고 얘가 지금 2분의 5잖아요. 그쵸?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3은 1이다. 여기까지 암산할까? 는 4가 되겠네요. 맞아요. 이제 거의 끝났지? 응. A 플러스 B 알고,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도 알아요. 그랬을 때 AB를 구하여라. 곱셈 공식으로 바로 마무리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그래서 4는 2분의 5의 제곱 4분의 25죠. 25 마이너스 2ab 해서 이거 정리해 주시면 AB는 8분의 9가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답은 5번. 자, 사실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좀 습관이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 특히 직사각형이라는 도형을 이용해서 이렇게 활용 문제가 나온다면 뭐 가로 세로 바로 미지수로 설정해 놓고 시작할 수 있겠지. 그리고 한 번 더 얘기한다. 원 위의 점, 원을 활용한 문제가 나온다면은 항상 보조선을 어떻게 그어줘라? 원의 중심으로부터 그 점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시면 이렇게 직각삼각형도 만들 수 있고 반지름의 길이도 언급을 할 수가 있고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 이렇게 17번 마무리했고요. 한 문제 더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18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이번 진관고 시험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었는데, 자, 보시면 검산식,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 문제가 되겠죠? 자, 문제 먼저 읽어봅시다. 첫 번째 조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다항식 px이다. 이런 표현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전개될 거라는 거지? 그치? 체크하시고. 그리고 가조건, x-3이라는 1차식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그리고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 다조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얘기 먼저 합시다. 검산식 문제 많이 어렵죠. 예, 나머지 정리 문제가 변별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고난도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자, 이 문제는 그 중에서도 어려운 문제에 속해요. 우리 나머지 정리에서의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차이점 잠깐 얘기해볼까? 자, 나머지 정리의 쉬운 문제는 어떠냐면, 글쎄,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그냥 직설적인 문제라고 해야 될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몇이다라고 나와 있을 때 그냥 그 상황을 검산식으로 쭉 쓰고, 근데 때마침 깔끔한 인수분해 돼서 그냥 대입만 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게 쉬운 문제예요. 그렇다면 어려운 문제는 뭐가 되겠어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딱 보자마자 불쾌하지 않았어? 주어진 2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다 딱 봤는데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단 말이야. 이런 식이 이제 전형적으로 그냥 대입만 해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항등식의 성질까지 해서 식을 적절히 변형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보십시다. 첫 번째, x-3이다는 1차식으로 나눌 때의 나머지가 19a 플러스 57이래요. 좋아요. 그러면 바로 얘기할 수 있는 건 나머지 정리가 되겠지? 즉, P3은 19a 플러스 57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문제는 두 번째죠. 방금 전에 얘기한 그 케이스지? 어떤 2차식으로 나누고 나머지를 알려주었는데 그 2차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일단 검산식으로 적어봅시다. 그러면 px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로 나누었고, 여기 잘 봐라. 우리 보통 몫을 qx라고 놓는 거 나도 알아. 하지만 문제에서 분명히 얘기했어. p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식이라고. 그러면 qx를 그냥 qx라고 놓을 게 아니라, 잘 봐. 4차식은 2차식 곱하기 무엇이라는 형태니까는 몫이 2차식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심지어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이라고. 알겠지? 자, 그러면 2차식이긴 2차식이에요. 근데 1차 항이랑 상수항은 지금 모르네요. 뭐 mx 플러스 n 이렇게 설정해볼까? 해서 나머지는 19a 플러스 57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이 모든 검산식 문제를 qx를 항상 이렇게 설정을, 다시 몫을 항상 이런 식으로 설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문제는 과감하게 이렇게 설정했다는 거야. 그 이유는 단순히 대입해서 풀 수가 없으니까 얘 qx라고 놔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대입할 수도 없고 전개할 수도 없고. 그래서 주어진 정보를 이용해서 몫을 이렇게 설정했다라는 점 주목하시고. 자, 그러면 P3이 19a 플러스 57이다. 여기다 바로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P3은 자 봅시다. 9, 9, 9 되는 것 같네? 27 괄호 9 플러스 3m 플러스 n 플러스 19a 플러스 57이 되겠습니다. 그치? 맞죠? 그래서 그게 19a 플러스 57과 같다고 하네. 그럼 어때요? 이렇게 지워지는 거 맞지? 그치? 그러면 얘가 0인 거네. 그치? 얘가 0이라는 것은 이 녀석이 0이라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하나 건졌어. 하나 건졌다. 여기다 적을까? 9 플러스 3m 플러스 n은 0입니다. 야, 이런 거 비슷한 거 하나만 더 있으면 m하고 n 딱 구할 수 있겠네? 그지? 그럼 px 이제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좋습니다. 자, 그러면 가조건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고 나조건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돼요? P3은 P-3과 같다. 좋아. 이것도 바로 대입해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바로 대입해보겠습니다. P-3. 자, P-3은 9 마이너스 9 플러스 9 곱하기 9 마이너스 3m 플러스 n 플러스 19a 플러스 57이 되겠고, 얘가 p-3인데 얘가 지금 p3이랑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19a 플러스 57과 같다는 거지. 그치? 그럼 어때요? 또 지워지네? 응. 또 지워주면서 이게 9고, 그러면 이 녀석이 또 0이라는 거네요.
맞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9-3m 플러스 n이 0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때요? 둘이 연립할 수 있겠지? 둘이 연립해주면 둘이 더해주고 하면은 n은 0이 나오는 것 같고 n은 마이너스 9 나오는 것 같네요. 맞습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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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m하고 n을 다 구해놨어요. 이거 다시 지울게요. 자, 그러면 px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거의 다 구한 것 같은데 m은 0이고 n은 마이너스 9다. 여기다 바로 적겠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이거 다시 할까? 플러스 19a 플러스 57. 여기까지 왔다. 어때? A만 구하면 끝나네? 그러니까 A만 구하면 PX 바로 구할 수 있는 거네? 그치? 근데 때마침 어때? 우리가 아직 쓰지 않은 정보가 딱 하나 남아있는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P0은 14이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P0은 그러니까 쭈루룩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81 플러스 19a 플러스 57은 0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19a 이거 몇이지? <laughs> 암산이 안 되네. 잠시만요. 몇이냐? 7, 10, 4. 그러면 24 나오나요? 24 플러스 잠깐만요. 선생님 뭐 잘못했나? 81에서 57 빼는 거죠? 그쵸? 미안합니다. P0이 0이 아니라 14지? 미안합니다. 자, 다시. 그러면 이거 이항해주면 19a는 38 나오겠네요. 미안해요. 그래서 a는 2가 나오겠네요. 맞지? 그럼 어때? 이젠 진짜 px 구한 것 같은데? 이게 2니까. 그러면 38 플러스 57이니까 38에다가 57 이렇게 해주시면은 5. 그래서 뒤에는 95가 되겠네요. 플러스 95 플러스 95. 이렇게 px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아직 안 끝났네. 문제가 물어보는 게 뭐야? Px를 물어본 게 아니고 이 px를 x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해서 그 나머지 r-2를 지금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Px 전개해 주시면 x세제곱, 아, 4제곱이죠. 4제곱 마이너스 9x제곱, 아, 다 쓰자. 3x 세제곱 마이너스 27x 플러스 9x제곱 마이너스 81 플러스 95.
그러면 x 4제곱에다가 3창 3x 세제곱, 그리고 이거 사라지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27x, 그리고 뒤에 숫자 계산해 주시면은 6, 6이 아니죠. <laughs> 미안해요. 14 이렇게 되는 거 알 수 있겠네요. 맞죠? 자, 근데 여기서 봐봐요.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라고? 이 녀석을 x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구하라고 했지? 물론 세로 세모로 나누어서 구해도 되겠는데 여기서 바로 검산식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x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라면 얘를 x세제곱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너무 쉽지 않아? 왜? 여기서 x세제곱 바로 묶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27x 플러스 14. 그럼 어때요? 나머지가 나눈 식보다 차수도 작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검산식 형태도 들어맞고 문제가 없겠네. 그러니까 이 녀석이 rx가 되겠죠. 얘가 rx. 그래서 r-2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r-2, r-2 이렇게 대입해 주시면 이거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54 플러스 14 해서 답은 68이 되겠습니다. 오, 풀이가 좀 긴 문제였네요. 자, 다시 정리하자면 px의 조건 이렇게 쭉 알려줬고요. 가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1차식 나누고 나머지만 언급했으니까 나머지 정리 쓰는 거 맞지? 그리고 두 번째는 2차식으로 나누고 나머지를 언급했어요. 검사식 쓰는 거 맞아. 하지만 인수분해가 되지 않는다고. 그렇다면 그냥 몫을 qx라고 쓸 게 아니라 아까 어떻게 적었어? Px가 이런 4차식이라 그랬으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몫은 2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다. 이렇게 아까 mx 플러스 n이었죠? 이렇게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쭉쭉 그냥 주어진 조건들 하나하나 대입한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니까 m, n까지 구하고 a까지 구할 수가 있었고 마지막도 이렇게 풀면 좀 더 깔끔할 것 같아요. 그지? x세제곱으로 나눌 때의 나머지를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검사식 형태로 더 효율적으로 구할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18번 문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022년도 진관고등학교 1학기 중간고사 주요 문항 풀이 마치도록 하겠고요. 동일한 출판사의 다른 학교 기출문제도 많이 풀어보면서 중간고사 대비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